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며칠 전에 이웃님께서 이거 다육이 잎이 어, 치마처럼 처져 있는 이유는 뭘까요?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셔가지고요. 오늘 영상을 찍어봅니다. 이렇게 얘는 지금 잎이 축 처져 있고 잎이 약간 힘이 없으면서 축 늘어져 있어요. 얘는 지금 목이 말라 있는 상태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 축 늘어져 있잖아요. 늘어져 있으면서 잎이 통통하지가 않아요. 유, 윤기, 윤기가 없다고 그래야 되나요? 보톡스 맞은 것처럼 통통하지가 않습니다. 이런 경우는 왜 그러냐면은 제가 또 알아보니까 햇빛 부족이어서 일조량이 부족이거나 너무 물을 많이 줘서 과습으로 잎이 처져 있거나 또 물 부족이었을 때, 저는 이거 물이 안 줘가지고 물 부족인 거고요. 그리고 또 이제 통풍이 부족하여도 그렇고 이렇게 여러 가지 원인이 있다고 해요. 그래서 다육이는 햇빛을 많이 봐야만이 웃자람도 없고 짱짱하고 물도 예쁘게 들으면서 자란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또 어느 분은 또 보니까 이렇게 처져 있는 거는 극히 또 정상이라고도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느 분 말이 정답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각자 키우시는 분들이 판단하에 빨리 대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제가 볼 때는 제 경험으로 봤을 때 물을 많이 줬을 때도 축 처지고 또 햇빛 부족이어도 웃자르면서 이렇게 치마 두른 것처럼 정말 고수님들은 치마 둘렀다고 표현을 하잖아요. 그렇듯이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어느 분은 음 이제 대품 같은 경우는 줄기가 또 어느 정도 이렇게 자라면은 무게감 때문에 잎이 이렇게 축 처지면서 아래로 향해서 저기 대품 이게 늘어지는 거래요. 이렇게 지탱하지를 못해서 무거워서. 그렇기 때문에 뭐 대품들은 밑으로 이렇게 처지고 그래서 오히려 멋있다고 정상적이라고 그러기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<laughs> 백 퍼센트라는 거는 없겠지만 이제 저도 원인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면서 또 이웃님들이 궁금해 하시면 저도 열심히 또 <laughs> 공부를 합니다. 또 아는 것도 있지만 모르는 거는 또 열심히 공부를 해보고서 또 보충 또 설명을 하게 되는데요. 여러분들도 또 제가 모르는 거 있으면 또 알려주시기도 하니까 저도 또 열심히 배우면서 다육이 열심히 예쁘게 같이 키워봐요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행복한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